쫀득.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 전국 집구석 쓸모없는 거 자랑하기 대회. 자, 오늘 할 컨텐츠 전국 집구석 쓸모없는 거 자랑하기 대회입니다. 오늘은 과연 얼마나 쓸모없는 집구석에 있는 쓸모없는 물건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카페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도 바로바로 올리시, 올리셔도 되니까 자, 얼마나 쓸모없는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쫀득.
자, 첫 번째. <laughs> 이 새끼 씨. 셀카 찍어서 올렸노 이거. 귀여워요.
쫀득.
<laughs> 팬미팅 때 받은 사진, 사진인가봐요. 자, 이거 왜 샀어 이거 씨발. 이거 근데 너무, 아니 근데 이게 쓸모없긴 쓸모없는데 너무 임팩트 없이 쓸모없다 이거는. 어? 진짜 쓸모없긴 한데 너무 임팩트가 없다 이거는. 뭐야 이게. 얘들아, 아니 임팩트, 임팩트는 있어야지. 쓸모없는데 와 이게 왜 있지? 그 예를 들어서 예전에 그런 게 있었어요. 저 입간판, 집에 입간판 있었어요. 딱 봐도 어? 저게 씨발 왜 있어? 무슨 느낌인지 딱 오시죠? 이제 오케이? 어, 무슨 느낌 오시죠? 아니 입간판을, 이거 한번 쓸모있다는 밴하겠습니다. 개, 개소리 하는 밴하겠습니다. 자꾸 제 말에 토 달라 하지 마세요 제발. 예? 아 왜 자꾸 토를 달아 이 새끼들. 어?
쫀득.
아니 씨. 와, 집에서 유물 유물을 캐왔네. 아니 이거 국립 미출시야 이거? 뭐야 이거? 노노노 안 넣어 안 넣어. <laughs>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아, 비비탄 사건이구나. 재미들 좀 날라다녔나 본데 좀. 스토리가 가미된 쓸모없는 거 자랑하기. <laughs> 아우 씨발 더러워 진짜. 애들이 정신 다 나간 것 같은데 지금? 어? <laughs> 뭘 호우야 이씨.
쫀득.
얘들아, 요게 쓰레기를 올리는 게 아니야! 쓰레기만 쟤 올려놨어! 어?
아, 쓰레기장 아니었.
그니까 어? 이게 왜 있지?
주제 선정을 잘하셨.
이게 집에 왜 있지? 이런 느낌이지 얘들아.
실웃긴 성난 얼굴 사진 올렸잖아.
집에 이게 왜 있지?
이.
오케이, 이 이름 바꾸게. 집에 이게 왜 있지? 자, 이제 이제 느낌 이제 느낌 온?
이게 쓸모 없는 거 자랑하기 인지.
쫀득이 날먹 못하게 하려고 진짜로 쓸데없는 것만 올렸어.
<laughs> 그니까 씨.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얘들아, 나 통일 열심히 했잖아. 한 번만 봐줘. 날먹하게 도와줘 제발. 나 저번 주 존나 열심히 했잖아. 한 번만 날먹하게 해줘. 아니 기대치를 높이 잡은 게 아니라 솔직히 이거는 내가 기대치를 아무리 낮춰, 낮춰 잡아도 이건 유튜브가 일도 안 나왔어 솔직히. 인정?
하지만 유튜브에 쓸만한 걸 올리면 그것은 더 이상 쓸모없는 물건이 아니게 되는걸?
총기하면서 그래. <laughs> 총기하면서 씨.
쓸데없는 거. 아, 그래. 아! 아, 좋았다! 아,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이겁니다! 아, 이거예요, 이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날먹 방송 한 걸음 나아갔어요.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구세주가 나왔군요. 붕. <laughs> 이씨, 아, 존나 웃기네. 붕.
쫀득.
마스터 이. 오케이, 마스터 이. <laughs> 뭐야 이거? 기름에 집에 왜 있어? 뭐야, 뭐하는 사람이야? 아니 <laughs> 무슨 여기 농기구 박물관 하세요? 뭐야 이거? 이거 박물관 아니야 이 사람? 이 뭘로 올려줘야 되나? 너무 많은데?
비겁.
쓰레쉬 하나. 아니 씨발 쓰레쉬가 있네.
쫀득.
자. <laughs> 갖다 좀 버려! 갖다 좀 버려 좀! 브라운칼이 왜 있어 아직! 아이씨. 아이씨.
쫀득.
굿즈 좋아서 사놓고 뭘 쓸... 쓸모 없어진 거. 옷 걸어두는 거 돼버린 턱걸이봉. 호송봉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칠십일 년 발행 거라고? 아이 뭘 진품명품이야 얘들아. 어? 오십일 년대 이 상태면은 어? 진품명품에서 십 원도 안 쳐줘. 딱 오십 원 쳐줘, 오십 원. 옛날 핸드폰들. 야, 이 친구 돈이 많았네 집에. 어? 나는 이거만 썼는데 여기서 한 요거 정도. 뭔 느낌인지 알지 얘들아? 부잣집이었네.
누구는 배가 아이언으로 못도 박던데 저걸 깼네.
<laughs> 그니까 씨발 이걸 깼네. 어떻게 깼노 이거.
솔직히 적당히 오래된 거 순위권 가능. 이건 날먹이.
나도 있어 임마. 어? 자식아.
쫀득.
소원 들어드리. <laughs> 아 인정. 굿즈로 있을 수 있긴 한데 존나 웃기네. 인정. <laughs> 아니 제목이 웃기네. 소원 들어드리. <laughs> 아 제목이 존나 웃기네.
쫀득.
이게 아직도 왜 있지? <laughs> 플로피 디스크 씨. 팡머. 이 사람 피셜 등교할 때 이걸로 간대요.
잠시만 저.
등교할 때 이걸로 등교한대요. 아니 뭐야 너 아, 암행어사 집안이세요? 그래도 네 개짜리 말이네? 뭐야?
어? 아니 양반 중에 십 양반 집안이었네. 뭐야?
어사 출두해서 수많은 여성을 희롱한 죄로 잡아갔어야지.
<clears throat> 닥쳐 미친놈아.
중득.
드디어 기다리는 대학교에 가는구나. 추억은 있다. <laughs> 추억은 있다 이지랄씨. 가영아! <laughs> 아니 씨발 굿즈들이 존나 웃기네. <laughs> 아씨. 아 굿즈들이 존나 웃겨.
중득.
자동차 헤드라이터 이모부한테 오만 원에 삼. <laughs> 사는데 이거 씨발. 이것도 존나 어이없게 하는데 앞에 게 너무 셌다. 아, 앞에 좀 올리지. 아 앞에 얼탱이 없는 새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씨. 그래도 자 넣어줄게요. 빵빵.
중득.
윈도우 이엑스 노트북? 와 지문인식도 있어? 존나 신기하네. 와 이 켜져? 와 씨.
지금도 접수 받습니까?
예, 지금 받고 있는데 그만 올리세요. 이제 너무 많아요. <laughs> 나 이제 날뭐 그만해도 돼 이제 얘들아. 날뭐 그만하게 해줘. 너무 많아 이제. 그만하냐 개새끼들아. 그만해. 이미 충분히 많이 웃었다고. 그만해. 진짜 매길끔 웃긴 거 말해줘. 이런 거 말. 뭐야 누룽지 만드는 게 뭐야 이거.
중득.
고깃집 재산 목록 사 호. 아이씨. 아이 존나 웃기네. 아유 존나 웃기네. 아, 아 제목이랑 내용이 다 살렸다. 아 뭐야 이거. 와 쩐다. 야 받아치기 당했네 드래곤볼. 와 이게 더고코리아 심지어. 아, 잘 가고. 아니 왜 글을 읽어도 읽어도 끝이 없지 씨발. 그것도 존나 빨리 읽는데.
집에 필요없는 와이프 사진 찍었는데 모자이크를 할 줄 몰라서 써.
그만해! 그만하십시오.
중득.
잠잘 때 목이 아프지? 야, 이씨! 야! 마사지 침대는 나니까 목이 아프지! 와, 이씨! 와, 개골 때리네, 진짜로! 와, 존나 골 때리네, 진짜! 와! 호박죽.
중득.
편각 삼백, 사각 이백팔십 요격 준비 완료. 아니, 뭐야? 아니, 사진 좀, 뭐, 뭐야, 이거 집이야? 아니, 얘 또 왜 있어, 씨발. 아무튼, 폰고기집 아웃. 자, 오늘의 쓸모없는 거 자랑하기 대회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등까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등. 자, 일, 이, 삼 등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중득.
느낌표 투표 띄우고 숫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이, 일. 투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붕 일 등 코박죽 이 등 이뉴아샤 삼 등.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분들은 다 치킨 한 마리씩 다 보내드릴게요. 예. 오늘 여섯, 여섯 명 다 보내드릴게요 오늘.